안녕하세요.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. 어, 어, 들어. 몇 시? 여덟 시네. 목말라. 어, 아, 어, 많이 마셨나 어제. 어우, 힘들다. 음. 응? 네. 아, 아직 여덟 시 정도 됐어요. 잘 잤어요? 아, 추웠어요? 아, 전 차 더워가지고 제가 에어컨을 켰는데 끄지 않고 잤네. 아, 그래가지고 이불 다 가져가셨구나. <laughs> 아니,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 원래 잘 때 이불 잘 안 덮고 자가지고 괜찮아요. 그러니까 혹시 기억은 나요? 아, 하긴 안 날 수가 없지.
아, 맞다. 근데 우리 어제 말 놓기로 했잖아요. 근데 존댓말 하고 있지. 아, 내가 먼저 존댓말 했어요? 그랬나? 아, 맞네. 내가 먼저 존댓말 했네. 말 놔야지. 응? 아, 우리 사귀는 거라고. 아, 맞다. 맞다. <laughs> 맞네. 우리 어제 하고 나서 오늘부터 일 일이라고 했. 아니야, 뭘 기억을 못해, 내가. 아, 무슨 하티가 뭐야, 하고 튀는 게 뭐. 그런 말이 어딨어요. 나 좋으니까 한 거지. 사귀고 싶고. 어제 딱 보고 나서 같이 얘기해보고 하니까 너무 매력있더라고. 응. 아, 뭘 못 쳐다봐. 안 부끄러운데 하나도? 야, 이렇게 볼 수 있잖아. 대놓고 보는데? 대놓고 이렇게 딱 보는데? 응? 그래, 안 그래? 나 이렇게 대놓고 보고 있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지? 응. 그치. 아, 근데 자고 일어나도 넌 이쁘다. 응? 아, 진짜로. 응? 아, 화장 안 지우고 자. 아니, 아니, 많이 지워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쁜데. 응? 느낌이 뭔가 쌩얼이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아. 뭐 얼굴은 화장 안 지웠어? 처음이라? 몸만 씻었어?
그럴 수 있지. 아, 이뻐. 완전 이쁜데? 어제 술 기운에 이쁜 게 아니었네. 술 깨고 나니까 더 이쁜데? 어제 사귀자고 하길 잘했다. 내 최고의 선택 중 하나야. 진짜로. 아침에 보니까 더 이쁘다.